귀여운 표정과 포즈가 돋보이는 도트 캐릭터 일러스트 노하우가 궁금하신가요? 안녕하세요. 픽셀 아티스트 아크네르입니다. 저는 현재 귀엽고 레트로한 스타일의 도트 일러스트를 기반으로 다양한 프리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도트 관련 대형 커뮤니티나 학원이 없고 한국어 강의도 거의 존재하지 않아 도트를 독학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데요. 이번 클래스에서는 도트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그리면서 본인만의 도트 스타일을 구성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전체적인 강의는 싸이툴로 진행하지만 프로크리에이트, 클립 스튜디오, 도트 스튜디오 등 하위 프로그램들의 세팅법도 함께 안내드리니 툴에 대한 걱정은 접어두세요. 어느 툴을 사용하더라도 이렇게 아웃라인, 색감, 데포르메 등 다양한 요소를 취향에 맞게 변형하면서 간단한 도트 일러스트를 완성할 수 있으니까요. 도트를 처음 찍는 분들은 그림 사이즈가 평소에 그리던 일러스트에 비해 너무 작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감이 잘 잡히지 않을 것이라 예상되는데요. 32, 64, 96 등 픽셀 사이즈에 따라 달라지는 도트 표현의 폭을 알아보고 직접 그려보면서 원하는 스타일에 적합한 사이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나만의 스타일이 담긴 도트 일러스트를 완성했다면 이제는 밋밋한 캐릭터에 숨결을 불어넣어야겠죠? 눈을 깜빡이고 숨을 쉬는 캐릭터, 포즈를 취했다가 돌아오는 캐릭터 등 단순하면서도 반복되는 루프 애니메이션을 추가해 생동감 가득한 도트 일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비단 게임 그래픽뿐만이 아닌 일러스트나 굿즈 디자인 등 다방면으로 응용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도트 세계로의 입문 얼마든지 도와드릴게요. 저는 픽셀 아티스트 아크네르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